순열이랑 달라요. 중복순열은 예를 들면 다섯 명의 학생이 있고 세 개의 반이 배정될 때 얘네를 인터뷰를 해서 집어넣는 형식이었는데 이 중복조합은 뭐냐면 배스킨라빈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스킨라빈스에다가 파인트에다가 세 개의 맛을 넣는데 서른한 가지에서 고를 수 있잖아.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케이스가 중복을 형해서 그러니까 서로 다른 n개에서 알개를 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삼십일 에이치 삼이 배스킨라빈스에 들어갈 수 있는 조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서로 다른 n개에서 아이스크림 서른한 개에서 세, 세 가지를 택하는 경우의 수예요. 얘는 이제 그는 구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만약에 봐봐, 세 개의 문자를 중복으로 해서 네 개의 문자를 택하는 거야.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A A A 네 개의 문자니까 B 이렇게 채, 채택해도 되고, 아니면 A A A A라고 채택해도 되고, 아니면 B all B, 아니면 A B A B C C, 아니면 A B B B 이렇게 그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다 택하는 거야. 그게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그게 삼 에이치 사라고 이제 중복조합이라고 쓰는데 서로 다른 세 개의 문자에서 네 번 택하는 경우라서 삼 에이치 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얘네는 구분을 어떻게 짓냐면 이 막대기라고 생각해봐요. 이 막대기를 기점으로 이 막대기의 왼쪽에 있는 문자는 A예요. 얘네는. 근데 여기 막대기 사이에 있죠. 사이에 있으면 얘네는 B예요. 막대기 오른쪽에 있는 쓰면은 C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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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만 이렇게 채택이 되겠죠. 얘네는 A, A, 막대기 사이에 있는 건 B, 막대기 오른쪽에 있는 건 이렇게 C, 이렇게 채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 구분을 짓는 게 이렇게 막대기를 세워가지고 문자 두 개 사이에다가 구분을 지어서 여기 왼쪽, 여기 가운데, 여기 오른쪽 이렇게 해서 구분을 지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이 계산법이 어떻게 되냐면 사실 여섯 개의 칸 중에서 두 개의 막대기를 채운다라고 해서 육 씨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삼 에이치 사의 계산법이 육 씨 이가 되는데 이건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얘네는 그러니까 육 씨 이라고 해도 되고 여러분 육 씨 사라고 해도 돼요. 그러니까 동그라미를 미안 동그라미를 채택한 경우의 수와 아니면 막대기 두 개를 채택한 경우의 수는 똑같기 때문에 육 씨 사라고 해주는데 계산법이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 두 개 더해가지고 칠을 더해서 빼기를 해요. 그럼 육이죠. 그래서 여기 육이 되는 거고 이 뒤에 숫자가 그대로 따라와요. 한번 연습을 해보게 되면 여기서 연습을 이제 해보게 되면 자, 두 개 더해서 두 개 더해서 빼기를 해요. 그럼 육이 되겠고 여기 뒤에 있는 숫자 그대로 따라와요. 자, 여기도 두 개 더하면 육이 되겠죠. 거기서 빼기를 하면 오 씨 사가 되겠고요. 오 씨 사는 오 combination 일이랑 동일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이걸 모르겠어요. 이거 동일하다.
아, 동일하다? 그러니까 뭐냐면 n combination r이랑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r이랑 동일해요. 그러니까 백 combination 구십팔이랑 백 combination 구십, 아니, 음, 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뺀 게 여기로 들어가고요. 아니면 얘랑 얘랑 두 개 더해서 얘가 되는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똑같아요. 왜냐면 봐봐요.
백 명 중에 구십팔 명 나가라는 말이랑 두 명 남으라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백 combination 구십팔은 구십팔 명 나가라는 말이고 두 명 남아라는 말은 백 combination 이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두 개 더해서 일을 빼면은 오 combination 일이 되겠죠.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요? 오 combination?
사.
음, 사랑 똑같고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여기 이게 어려워요. 여러분 잘 봐야 돼요. 세, 세 명의 학생에게 과자를 여섯 개를 나눠주는 거예요. 세 명의 학생에게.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세 명에게 서로 다른 세 개, 서로 다른 여섯 개를 택하는 경우고, 그래서 얘는 삼 에이치 육이 되는 거예요. 삼 에이치 육. 삼 에이치 육이 되겠죠. 근데 적어도 한 개씩 과자를 무조건 받아야 된대. 그러니까 못 받은 학생이 있으면 안 된대. 그러면 과자 하나씩 손에 쥐어줘. 그러면 얘네 하나씩 있으니까 과자가 세 개 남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다른 세 개를 세 개를 중복으로 허용해서 채택하는 거니까 삼 에이치 삼이 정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한번 같이 한번 해봅시다. 어려워요. 자, 이렇게 여덟 쌍, 여, 뭐야, 씨발. 여덟, 여, 여덟 송이 장미를 택해야 되는데 세 종류의 세 종류가 있대요. 여덟 송이 장미를 채택하는, 그러니까 장, 그러니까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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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이렇게 해서 여덟 번 택하는 경우야. 택하는 경우가 뒤로 들어가고 앞에는 서로 다른 n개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삼 에이치 팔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 적어도 한 송이씩은 무조건 같은 색깔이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면 여덟 송이 티오 중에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은 집어넣어놔. 그러면 일단 세 가지 색깔은 무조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나머지 빈칸 다섯 곳에, 빈칸 다섯 곳에 삼 에이치 오를 해주면 되겠죠. 알겠죠? 그 다음에 자, 네 명의 후보가 택하, 네 명의 후보가 출마를 했고 아홉 명의 유권자가 있어요. 각각 무기명 투표, 이름 없이 그냥 우리가 지금 현재 하는 게 무기명 투표죠. 거기다가 투표를 하는 건데, 그러면은 그 아홉 명의 유권자가 택하는 거니까 얘는 네 명의 후보 중에서 아홉 명이, 서로 다른 네 명의 후보 중에서 아홉 명의 유권자가 택하는 거니까 사 에이치 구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네 개의 바둑통에 있어서 열세 개를, 여, 그러니까 네 개의 바둑통이 있고 열세 개를 담는데 세 개 이상, 두 개 이상. 그러니까 그럼 다 집어넣어. A에다 세 개 집어넣고, 그러면 지금 세 개 집어넣었으니까 열 개 남았고, B에다가 두 개 집어넣어 여덟 개 남았어요. 그러면 얘는 사 에이치 팔이 되겠죠. 사 에이치 팔에 계산하면 백육십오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봅시다. 얘도 보면 일단 이거부터 설명할게요. x 플러스 y의 제곱을 설명하면은 얘네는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잖아요. 얘 항 세 개죠. 전개해봤더니. 얘는 어떻게 채택이 되냐면 문자 두 개잖아. 그렇지? x랑 y 문자 두 개를 두 번 선택하는 거야. 봐봐. x, x 두 번 선택했고 x 한 번, y, y 한 번 선택해서 이 차가 됐고, 그 다음에 y 두 번 선택해서 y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서로 다른 문자 두 개 중에 두 개를 중복으로 허용해서 선택해야 돼서 이 에이치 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봐봐요.
자, 문자 세 개를 여섯 번 선택하는 거죠. 육 차니까 여섯 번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X 여섯 번, X 다섯 번에 Y 한 번에 Y 한 번, 아니면 X 네 번에 Y 한 번, Z 한 번 이렇게 해서 여섯 번 선택하는 거니까 서로 다른 세 개의 문자를 여섯 번 택한다 라고 해서 삼 에이치 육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그럼 여기는 당연히 몇 H 몇이에요? 사 에이치 십이 되겠고요.
사
여기는 그냥 서로 다른 항의 개수잖아요. 그냥 따로따로 해서 계산해 주면 돼요. 이 에이치 삼 곱하기 삼 에이치 되고요. 자, X를 포함하지 않는데요. 그럼 X 빼. X 아예 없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 에이치 십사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 항이 육십육 개래. 그러니까 삼 에이치 엔이 얘가 육십육 개예요. 이거 계산하게 되면 자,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두 개 더해서 빼기 일을 하죠. 그러면 n, n 이렇게 되겠고 n이 되겠죠. 얘가 육십육이죠. 이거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이거 뒤에 n이잖아. 그래서 아까 그 승혁이가 물어본 계산법이 중요하다고. 봐봐. 오 combination 삼이랑 오 combination 이랑 동일하다고 했어요. 뭐냐면 여기서 여기 뺀 게 여기로 들어간다고요. 봐봐요. 여기서 여기 빼면 승혁 학생 몇, 몇이에요?
이.
그죠? 그래서 얘는 n 플러스 이 combination 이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육십육이 되는 거고 이거의 계산법은 이 팩분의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일이 얘가 육십육이 되겠고요. 그럼 여기다 곱하기 이를 하면 이렇게 되겠고 그럼 얘는 대략적으로 삼십삼 곱하기 이가 되겠고 사, 십일 곱하기 삼이 되겠고 봐봐, 십일 곱하기 십이가 되겠죠. 그럼 연속된 두 개의 수가 얘가 십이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십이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되게 쉬운 건데 뭐냐면 봐봐요. x 더하기 y가 만약에 삼이래요. 근데 x, y가 이건 존나 많겠죠. 근데 음이 아닌 정수애래. 음이 아닌 정수에다라는 건 영부터 자연수까지예요. 그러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게 삼, 영, 삼, 그리고 일, 이, 이, 일, 삼, 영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봐봐요. 얘는 y 세 번 선택하는 거고요. 얘는 x 한 번에 y 두 번 선택하는 거고 x 두 번에 y 한 번, 얘는 x 세 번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 에이치 삼이 정답이에요. 서로 다른 문자 두 개 가지고 세 번을 중복을 허용해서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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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y, y 이렇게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얘는 음이 아닌 정수애잖아요. 그러면 얘는 몇 H 몇이에요? 삼 에이치 칠이 되는 거죠. 그죠? 사, 서로 다른 문자 세 개 가지고 일곱 번 중복을 해. 여러분, 그 다음에 자연수잖아. 자연수면 여기서 공이 빠져. 그러니까 얘네 케이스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씩은 빠지는 거죠. 자연수가 돼야 된다는 건 x가 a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요. 그렇죠? 맞아요. 여기 영, 영 집어넣으면 일 나오잖아요. 그리고 y가 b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z가 c 플러스 일이 되겠죠. 바뀌면 a 플러스 일 플러스 b 플러스 일 그리고 c 플러스 일이 얘가 칠이 되는 거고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사가 되는 건데 얘가 바로 음이 아닌 정수애가 되겠죠. 그러니까 삼 에이치 사가 바로 정답이 되는 거죠. 알겠죠? 이렇게 빼준다라는 거고요. 잘 봐봐요. 요것도 실수하지 말고. 자, 일 번에는 너무 쉽죠? 몇 H 몇이에요?
그죠?
사이
사 에이치 구가 정답이 되겠고요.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모두 자연수래요. 자연수면 영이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얘네는 여기가 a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x가 a 플러스 일, b 플러스 일, c 플러스 일, d 플러스 일이 되겠어. 얘네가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사가 이렇게 넘어가 오가 돼서 얘는 사 에이치 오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건 빠지는 거예요. 자연수니까 봐봐요. 자연수니까 영이 빠져서 되는 건데 여기 문, 밑에 문제를 보면 자, 이번에는 영, 영, 우리가 지금까지 기준점이 되는 건 영이 됐는데 마이너스 일이 또 들어갔죠. 그럼 얘는 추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얘네가 추가가 됐으니까 x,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추가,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b 마이너스 일 되겠고 여기는 c 마이너스 일. 추가가 됐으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넘어가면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삼 에이치 십이가 정답이 되겠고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 잘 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합시다 오늘. 자, 사 번에 보면은 사 번에 보면 봐봐요. 자, x가 일, 이, 삼이고요. 자, y가 일, 이, 삼, 사, 오고요. 자, 여기서 쏘는 애들이 다르면 맞는 애들이 다르다니까 얘가 쏠 수 있는 경우의 수 세 개, 얘가 쏠 수 있는 경우의 수 두 개, 얘가 쏠 수 있는 경우 하나겠죠. 다른 애들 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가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이, 이 이 번이 봐봐요. 이거는 저거예요. 봐봐. 자, 이가 쏜 거, 그러니까 이가 쏜 거하고 일이 쏜 거를 비교하자면 이가 쏜 거하고 일이 쏜 거 비교하자면 이가 쏜 게 더 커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얘가 만약에 얘한테 쐈으면 얘가 얘한테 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교점이 생기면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크로스로 돼서 교점이 생기는 순간 더 큰 걸로 넘어가잖아. 그러니까 얘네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봐봐요. 자, 왼쪽에서 화살이 세 발이 있죠. 그럼 오른쪽에 선택이 돼 있는 애들이 세 발이 선택이 돼야 돼요. 그러면 다섯 명 중에 세 명을 선택을 해요. 그럼 다섯 명 중에 세 명이 예를 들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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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이 됐다고 쳐봐요. 자, 그러면 이 조건 있잖아. 일, 이, 삼이랑 내가 채택한 이, 사, 오가 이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연결해 줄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예요? 얘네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크로스가 안 된다고. 교점이 생기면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어차피 연결해 줄 가지수가 한 가지밖에 없어서 오 씨 삼이 정답이에요. 됐죠? 근데 삼 번 애가 중복조합이야. 왜냐면 봐봐요. 큰 것도 큰 건데 같은 곳에서 쏴도 돼요. 그러니까 얘가 얘까지는 된다고. 선만 넘어가면 안 되지 같은 곳은 쏴도 된다고. 그래서 중복을 허용해서 선택할 수 있어서 얘는 다섯 개의 문자를 서로 다른 세 개가 중복을 허용해서 선택하기 때문에 오 에이치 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자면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H고요. 여기 등호가 빠지면 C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에이치, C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봐봐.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쉽시다. 자, 얘는 쉬워요. 자, 일, 이, 삼, 사고요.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쏘는 애들이 다르면 맞는 애들이 다르니까 얘는 사, 삼, 이, 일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사, 삼, 이, 일이 되니까 얘는 아, 어, 뭐야? 아, 미안. 칠, 칠이구나. 일곱 개구나. 그래서 얘는 얘가 일 번의 정답은 칠, 육, 오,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일 번에는 이렇게 되고요. 자, 이 번이 여러분 이 번 봐봐. 이 번이 쏘는 애들이 다르면 맞는 애들이 달라야 된다니까. 그러면 네 발이에요. 여기서 몇 명 선택해야 돼요?
네, 네 명.
네 명. 그쵸? 어, 일곱 명 중에 네 명을 선택하면 된다니까요. 일곱 명 중에 네 명이 만약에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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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이 됐다고 쳐봐요. 그럼 왼쪽에 일, 이, 삼, 사랑 오른쪽에 동그라미랑 연결해 줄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예요? 연결해 줄 수 있는 가지수? 아니죠.
한,
교점이 생기면 안 된다니까. 한 가지밖에 없죠. 그냥 무조건 이렇게밖에 연결해 줄 수가 없어요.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가 된다고요. 그 다음에 요건 정답 뭐라고 했죠? 주, 그죠?
H.
얘는 그냥 일곱 개의 문자를 중복을 허용해서 선택하니까 칠 에이치 사가 정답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죠? 왜냐면 얘네는 이렇게 써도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도 되니까요. 중복을 허용해서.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입니다. 봐봐요. 자, 삼은 무조건 육한테 쏴야 된대요. 자, 얘는 무조건 얘는 삼은 육한테 쏴야 된대요. 무조건 얘예요. 자, 그리고 얘네가 쏘는 애들이 중복으로 허용해서 선택이 되는데 봐봐요. 그러면 에프 일이랑 에프 이랑 에프 삼이랑 그리고 에프 사 있는데 여러분 얘가 육이라니까. 얘가 육, 얘가 육, 얘가 육. 그러면 봐봐요. 얘네는 봐봐요. 육보다, 육보다 작은 쪽에서 두 명이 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까지. 왜냐면 가, 육한테 같이 쏴도 되거든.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네는 육 에이치 이가 되겠죠. 얘네 두 명이 쏠 수 있는 건 육 에이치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사 봐봐요. 사는 육보다 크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육한테 쏴도 되고 칠한테 쏴도 되고 팔한테 쏴도 돼요. 그럼 사가 쏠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예요?
네.
세 가지. 그래서 이렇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세 가지.
알겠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네.